이제 텍스처 작업을 Substance Painter 같은 데서 많이 해갖고 오잖아요. 근데 이제 작업이 끝난 줄 알고 서페를 닫았어. 근데 갖고 온 roughness를 조금 미세하게 수정을 하고 싶어. 그럴 경우 이제 정석은 다시 서페를 켜서 roughness를 수정하고 map을 다시 추출하고 다시 연결을 해서 render를 거시는 게 정석인데, 이제 그게 좀 귀찮을 수 있잖아요. 서페를 끈 상태라면. 그래서 간단하게 Maya에서 노드를 이용해서 미리 서페에서 작업해온 텍스처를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V-Ray 재질을 넣고 이제 여기다가 이걸 서페로 보내볼게요. 서페를 보내기 전에 UV 확인 좀. 기본 도형이 이렇게 UV가 좀 넘어가 있어. 그래서 레이아웃을 한번 해서 패딩 값을 0.001 정도 줘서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이게 넘어가거나 라인에 걸리면 서페에서 안 열릴 수 있거든요. FBX 파일이. 그래서 이제 UV 작업이 끝났으니까 이걸 보내볼게요. 텍스처로 plane FBX 남겼고요. 서페에서 OpenGL로 2048 불러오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plane이 들어왔죠? 이쪽에다가 bake를 해주시고 2048로 간단하게 bake를 하고, 그 다음에 재질 하나 넣어서 rough metallic을 올려주고 roughness 이렇게 내려서 반짝거리는 금속 느낌으로 만들어주고, 이제 roughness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베이스고 위에 roughness, 그래서 roughness만 Alt 누르고 클릭을 해서 켜주시고 이제 matte한 느낌을 하나 주신 다음에 black mask fill 넣고 그런지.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Maya로 가져가서 노드를 이용해서 조금 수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xport texture, source image에다가 V-Ray text. 근데 이거는 다 안 쓰니까 template을 하나 만들게요. Duplicate, 마우스 우클릭해서 duplicate 해주시고 이름은 보통 많이 쓰는 거 5개, 요 밑에 4개를 안 써서 그저 metallic, height, normal까지 많이 쓰고 emissive랑 이런 것들은 주로 요거 많이 쓰죠. 불투명한 거 할 때는. 그래서 이렇게 5개만, 텍스처는 4096으로 해서 export 하겠습니다. 됐죠? 이제 텍스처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여기 스크립트가 하나도 안 들어있구나. 그럼 수동으로 연결해야겠네요. 이렇게 5개죠? 하나, 둘, 셋, 넷, 5개. 이렇게. 자, base color 넣어주시고, height는 지금 뭐 this는 안 쓸 거니까 height는 필요 없고, 메탈릭 넣어주시고, roughness 체크하고 roughness 넣어주시고, normal 넣어주고, 사실 지금 normal도 뭐 필요가 없긴 하네요. 그 다음에 color space 컨트롤 해주셔야겠죠. Base color sRGB, 예, 다 raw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제 됐어요. 그리고 뭐가 얘도 지금 환경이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환경이 있어서 이 환경이 반사되는 거라서 여기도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제대로 표현이 되겠죠. Dome light 만들어 주시고 텍스처 체크, 파일, 이렇게 해서 render를 걸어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너무 크니까 따로 여기서 걸겠습니다. Maya 소프트웨어로 되어 있어서 V-Ray로 바꾸고 render를 걸어주시면 됐죠? 그래서 나는 서페에서 봤을 땐 이 정도가 roughness가 괜찮아 보였는데 원래 정석은 다시 서페를 열어서 이 roughness가 너무 거칠다 생각을 하시면 이 roughness 가서 이거를 이렇게 다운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서페를 만약에 닫았어. 그래서 Maya에서 그냥 보면서 바로 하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간단하게 수정. 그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roughness 클릭하시고 effect에 가시면 Color Remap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해줘요. 그럼 이렇게 Maya에서 Color Remap이라는 노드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들어간 걸 얘를 거쳐서 들어가서 여기서 레벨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미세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하시고 roughness를 요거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이렇게 하면 얘가 거쳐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무것도 안 건드리면 그냥 똑같고요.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 지금 roughness의 밝은 톤, 여기가 밝으면 이렇게 거칠어지고 어두워지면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잖아요. 이 밝은 톤을 더 어둡게 하고서 여기 광택을 조금 살리고 싶어. 그러면 이제 이 밝은 톤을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서페에서 내리는 거하고 똑같죠. 여기서 내려주시는 거랑 roughness 이렇게 내리는 거. 밝은 영역이 내려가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 아니요, 나는 중간 톤 이게 아니라, 난 중간을 바꾸고 싶어. 중간을 클릭을 해서 중간을 더 이렇게, 아니면 더 거칠게도 만들어 주실 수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 부분이 너무 광택이 심한 것 같아요. 여기 조금 줄이고 싶어. 그러면 어두운 톤을 더 밝게 해주시면 되겠죠. 어두운 톤을 더 이렇게 밝게 해주시면 여기가 이제 더 거칠어지면서 이렇게 matte한 느낌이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서페에서 작업해 온 거를 원래 정석은 섭페 가서 수정하고 다시 export하고 render 거는 거지만 간단하게 Maya에서 이렇게 Color Remap 노드를 달아서 디테일을 좀 미세 조정을 하실 수도 있다. 그래서 Color Remap의 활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